주시는 말씀 신명기 육 장 오 절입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자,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으로 알려진 사람입니다. 자, 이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과 율법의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 이 아브라함을 율법으로 잠깐 조명해 보겠습니다. 자, 아브라함이 살았던 시대는 아직 율법이 오지 않았던 시대입니다. 다시 말해 율법이 없었던 시대예요. 구약 성경이 없었던 시대입니다. 예. 그럼에도 저는 이미 오래전부터 아브라함은 율법을 온전히 지킨 자다, 그렇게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왜 그런지를 잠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율법의 최대 계명은 본문 말씀대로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계명이에요. 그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봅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해야 됩니까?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최대 계명입니다. 예. 다른 건 몰라도 이 계명만큼은 우리가 마음속에 새겨야 됩니다. 그리고 이 계명을 지켜야 됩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이 율법의 최대 계명을 지켰던 자입니다. 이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제물로 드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칠 절입니다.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 되 그 애아들을 드렸느니라. 자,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다. 예. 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실 때에 아브라함이 이삭을 드렸다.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아브라함이 이삭을 드린 사건이 무슨 의미인지를 좀 잠깐 보겠습니다. 자, 먼저 창세기 십삼 장 이 절입니다.
아브라함에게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였더라. 자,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했다? 고대 시대에 이런 사람을 보고 뭐래? 우리가 부자라고 부르는 거예요. 예? 그것도 보통 부자가 아니라 큰 부자, 거부라고 불러야 됩니다. 그런데 이 당시에 아브라함은 아들 이삭을 얻기 전이었습니다. 이삭이 없었을 때예요. 음. 그러니까 이 사실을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창세기 십사 장 십사 절. 아브라함이 그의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삼백십팔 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아, 이 말씀이 무슨 내용인가 하니, 아브라함은 자기 조카 롯이 타지에서 살고 있었을 때 그가 포로로 잡혀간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조카 롯을 구하기 위해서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사병 삼백십팔 명을 거느리고 아, 이 조카 롯을 구하러 갔다는 얘기입니다. 음. 자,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사병이 삼백십팔만 명이다. 이, 수, 이 적은 인원이 아닙니다. 이 사람들을 책임지고 있었던 자가, 그러니까 생계를 책임지고 있었던 자가 아브라함이다. 아브라함. 음? 이런 상황에서는 집에도 경비원을 두어야 했기 때문에 실상 아브라함이 거느린 사병은 이보다도 더 많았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아마 최소한 오백 명 정도는 되지 않았을까, 이런 추측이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은 아브라함이 오백 명의 사람들을, 식솔들을 거느릴 정도였다면 재력은 상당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큰 부자다 이거지. 예? 오늘날 오백 명의 그 직원을 거느린 회사의 오너 정도? 이렇게 보면 되는 거죠. 비슷한 거죠. 음. 근데 이 당시에 아브라함은 아직 생명을 얻기 전이에요. 창세기 십오 장에서 생명을 얻죠. 십사 장이니까 아직 생명을 얻기 전이란 말이에요. 음? 예. 은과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했다. 그 다음에 집에서 기르고 훈련된 사병이 삼백십팔 명 이상이었다. 예. 상당한 재력가죠. 예, 부자입니다. 큰 부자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렇다면 생명을 얻은 후, 아브라함이 생명을 얻은 후는 어땠을까요? 더욱 번창했을 것이에요. 왜? 하나님이 더욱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더욱 복을 주시니까. 네? 그래서 아브라함은 이삭을 얻기 전이나 후에도 큰 부자였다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아브라함이 생명을 얻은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고 명령하셨어요. 자, 그러면은 이 당시에 아브라함에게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예? 가축과 은과 금이, 가축과 금과 은이 풍부하였더라. 자, 이 아브라함에게 가장 소중한 것이 뭡니까? 금과 은이 아니에요. 응? 많은 소유물, 가축들이 많죠. 많은 소유물, 그것도 아니에요. 한 오백 명 정도를 거느리고 그들을 생계를 책임졌다면은 가축이 얼마나 많았겠어요. 응? 농, 고대 시대, 농경 시대, 응? 목축하는 시대. 그러니까 엄청 많은 거죠. 응? 응. 근데 이 많은 소유물도 아니란 말이에요. 가장 소중한 건 뭐예요? 이삭이죠, 아들. 아들 이삭. 백세인 아들 이삭. 이 아브라함에게 이삭의 의미는 뭐예요? 자기 목숨과 동일한 거예요. 자기 목숨과 같은 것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금과 은을 요구하지 않으셨고 또 많은 소유물, 가축들을 요구하지 않으셨어요. 그걸 제물로 드려 이렇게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이삭 아들을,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음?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요구하신 건 뭐예요? 최고의 것을 요구하신 거예요. 최고의 것. 응? 이것을 다시 말하면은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의 목숨을, 아브라함의 목숨을 요구하신 것과 동일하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음? 이 사람의 생각으로 볼 때 뭐예요? 이거는. 예? 이게 뭐예요? 가혹한 것이죠. 가혹해. 너무 가혹해. 너무 가혹해. 예? 과연 어떤 사람이 이 하나님의 가혹한 요구에 아멘할 수 있겠습니까? 흉내도 못 내는 거죠. 음? 자, 그러나 아브라함 뭐예요? 하나님 명령대로 이삭마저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하나님 명령대로, 아브라함이 하나님 명령대로 이삭을, 이삭을 드렸어요. 이삭을 드렸어요. 어? 이것의 의미는 뭘까요? 예? 이것은 아브라함이 자기의 소유를 다 드린 거예요. 자기의 소유. 자기 전부를 드린 거예요. 자기 목숨을 바친 거예요. 그래서 더 이상 드릴 것이 없게 됐다. 이렇게 봐야 돼요. 아니, 자기 목숨 드렸는데 더 이상 드릴 것이 뭐가 남아있겠어요? 없죠? 없어.
응? 한마디로 뭐예요? 아브라함은 뭐예요? 빈털터리가 되는 거지. 많은 금과 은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가축들을 엄청난 그 떼로 소유하고 있는데 사실은 뭐예요? 빈털터리야. 아들 이삭을 바치고 나니까 빈털터리야. 응? 빈털터리. 빈털터리가 돼야 된다 그 소리예요. 주님 앞에서는 빈털터리의 그런 각오를 가지고 신앙생활 하셔야 된다 이거예요. 응? 그래야 아브라함을 따라갈 수 있죠. 응? 주님을 본받자 하면 좀 어렵잖아, 어렵잖아요. 근데 아브라함을 본받자 그러면 그래도 좀 가능성이 있어 보이잖아요. 그럼 뭐예요? 빈털터리가 될 각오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야, 그래야 아브라함을 본받죠. 응? 자, 에, 그것만이 아니라, 그것만이 아니라 이것의 의미는, 이삭을 드린 것의 의미는 뭐예요? 주님만이 자기의 전부가 된 것이에요. 전부를 드렸기 때문에 그 전부를 가져가시는 그 주님, 전부를 요구하시는 주님, 응? 그 주님이 아브라함에게는 전부가 되는 거죠. 어? 그냥 남아있는 것이 없어. 주님만이 소망이야. 주님만이 소망. 주님만이 자기의 기쁨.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아브라함이 이삭을 드린 사건의 의미입니다. 음? 성경에 왜 아브라함을 기록해 놨어요? 응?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 계시를 드러내시기 위함이에요. 하나님이 계시를 주시는 거예요. 응? 그 이 정도로 아브라함을 본받아야, 응? 이, 이, 이렇게 아브라함이 한 것을, 아브라함의 그 순종, 아브라함의 헌신, 아브라함의 그 주님에 대한 그 이? 정성, 이것을 본받으라는 거죠. 본받으라. 예? 그래서 이 아브라함이 이삭을 하나님께 드린 사건을 또 다시 또 이 정리하면은 그 이삭을 드렸어요. 제물로 드렸어. 예? 그 이삭을 칼로 죽이려고 그랬잖아요. 잡으려고 그랬잖아요. 예. 근데 하나님이 막으셨어. 붙잡으셨어요. 예? 그런데 이삭을 드린 거나 마찬가지야. 그래서 그 아브라함이 이삭을 드린 것은 뭐예요? 오직 주님만을 사랑하는 자임을 드러낸 것이에요. 아브라함은 오직 주님만을 사랑하는 자임을 드러냈다 이거예요. 응?
이것을 또 다시 설명하면 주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없어진 거예요. 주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없어요. 아브라함에게 가장 소중한 사람은, 소중한 것은 뭐예요? 이삭이야. 이삭. 근데 주님께 이삭을 드려. 그럼 뭐예요? 응? 아브라함은 이삭보다 주님을 더 사랑하는 길로 간 거예요. 주님, 이삭보다 주님을 더 사랑하는 자임을 드러낸 거예요. 응? 이렇게 돼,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응? 응. 이걸 다시 설명하면 아브라함은 자기 목숨보다 주님을 더 사랑하는 자로 드러난 거죠. 응? 응. 다시 말하면 하나님에 대한 아브라함의 사랑이 절정에 이른 사건이 뭐다? 이삭을 드린 사건이다. 하나님에 대한 아브라함의 사랑이 절정에 이른 사건이 뭐예요? 이삭을 드린 사건이야. 응? 네. 이것을, 이 행위를, 아브라함의 순종을, 이 사건을 율법으로 해석하면 아브라함 뭐예요? 율법의 최대 계명을 지킨 자죠. 율법의 최대 계명을 지켰다. 자, 최대 계명 신명기 육 장 오 절 다시 봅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브라함은 이 율법, 신명기 육 장 오 절, 이 율법, 율법이 주어지기 전에도, 율법이 오기 전에도 아브라함 뭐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주님을 사랑했던 자예요. 아, 율법이 없었는데 율법의 최대 계명을 지킨 자예요. 아니, 더 이상 아브라함이 더 이상 하나님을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그 증거를 어떻게 더 이상 드러낼 수 있겠어요? 어? 그래서 율법으로 아브라함을 조명하면은, 율법으로 아브라함을 조명하면 뭐예요? 아브라함은 최대 계명을 지킨 자가 되는 거죠. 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님을 사랑한 자. 계명, 최대 계명을 지킨 자예요. 최대 계명을. 아니, 아브라함이 최대 계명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알았을까요? 몰라요. 아니, 뭐가 있어야죠. 성경이 없는데, 계명이 오지 않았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최대 계명인 줄 알았겠어요?
응? 그럼에도 아브라함은 후에 와서 율법으로 조명해 보니까 아브라함은 최대 계명을 지켰던 자예요. 어? 지켰어요. 최대 계명을 지켰다. 그건 뭐예요? 율법을 성취했다. 이 소리 아니에요. 율법을 성취, 율법을 이뤘다. 그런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율법을 지켰으니까 뭐예요? 율법을 온전히 지키면 영생이야. 어? 율법을 온전히 지켰으면 구원이야. 영생이야. 그래서 뭐야? 아브라함은 영생 얻은 자지. 구원 얻은 자가 되는 거지. 응? 자, 말씀 한 절 더 보겠습니다. 레위기 십팔 장 오 절. 너희는 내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사람이 이를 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 나는 여호와니라. 자, 레위기 십팔 장 너희는 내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사람이 이를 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를 지키면 살리라. 영생이다. 영원한 삶이다. 영생이다. 영원한 생명이다. 그 소리죠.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의 핵심 뭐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의 핵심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어? 십계명이 있지만 십계명 중을, 십계명 중을 요약하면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 거 아니에요. 응? 그러니까 그 계명을 지키면, 규례와 법도를 지키면 뭐다? 살리라, 영생이다. 어? 살리라, 영생이다. 어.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뭐예요? 율법으로 조명해 보아도 그는 구원받은 자, 영생 얻은 자, 생명 얻은 자예요. 응? 그러니까 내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사람이 이를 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말씀이 이루어진 자가 뭐예요? 아브라함이다 이거예요. 아브라함. 응? 아브라함. 살리라. 산 자. 산 자가 됐다. 어? 영생 얻은 자다. 죽은 자가 아니라 산 자. 산 송장이 아니라 진짜 산 자다. 이거예요. 산 자. 음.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율법의 최대 계명을 지켰기 때문에 율법의 관점으로 보아도 아브라함 뭐예요? 백 퍼센트 구원받은 자, 영생 얻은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이것을 한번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은, 자, 지금 이 말씀이 지금 드러내고 있는 것은 뭐예요? 음?
율법이 없었던 시대에도 아브라함 뭐요? 어떻게 해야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한 계시를 드러낸 사람이다. 어? 물론 아브라함은 뭐예요? 율법 이전의 사람이에요. 율법 이전에. 그러니까 율법 시대 이전의 사람이었지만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한 계시를 드러낸 자다. 어? 동시에 동시에 어떤 사람이 구원받은 자인지를 분별할 수 있는 기준이 된 자예요. 어? 어떤 사람이 구원받은 자인지를 분별할 수 있는 기준이 됐다. 왜? 믿음의 조상이니까. 구원의 원형이에요. 구원의 모범이라고 그랬습니다. 어? 지금 사람들 사이 그런 말을 해요. 누가 구원받은지, 누가 천국에 갈 수 있는지 어떻게 아느냐? 가봐야 알지. 아니, 그럴 것이 아니라 어? 이 말씀으로 아브라함을 통해서 그 사람을 조명해 보면은 그 사람이 구원받은 자인지 아닌지를 분별할 수 있다, 그 소리예요. 아브라함이 구원의 원형이에요. 구원받은 자의 원형. 믿음의 조상이란 말은 구원받은 자의 표본이고 모범이라는 뜻이라고 그랬습니다. 음? 동시에 또 나아가서 나아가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드러난 계시를 따라가야 구원에 이를 수 있음을 드러냈다. 응? 아브라함을 통해서 드러난 계시를 따라가야 구원에 이를 수 있음을 드러낸 자다 이거야. 이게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왜 성경에 그 많은 장을 지면을 할애했을까요? 그냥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을 어떤 과거의 스토리로만 이해하면은 이런 계시가 보이지 않는 거죠. 어? 문자 너머에 있는 뜻을 알아야 되는 거죠. 어. 자, 다시 정리합니다. 아브라함 율법 이전에, 율법 시대 이전의 사람. 근데 율법 시대에 살았어도 뭐예요? 구원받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었던 사람이에요. 아브라함을 율법 시대에 들여, 저기 데려와도, 율법 시대로 옮겨놔도 아브라함은 여전히 구원을 받아요. 아브라함만이 아니라 아브라함 같은 사람은, 아브라함을 따라가는 사람은, 아브라함을 본받는 사람은, 그 사람은 율법 시대 이전에 살았어도 율법 시대에 옮겨놓으면 뭐예요? 그래도 구원받아.
아니, 아브라함만이 아니라 아브라함과 아브라함과 같은 길을 가는 사람은, 예? 아브라함. 이 아브라함, 아브라함은 복음 시대에 갖다 놔도 역시 구원이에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을 본받는 사람, 아브라함을 따라가는 사람, 아브라함처럼 순종하는 사람은 율법 시대에 데려다 놔도 구원받고 복음 시대에 데려놔도 구원받는다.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율법을 몰랐어도 구원받았어요. 아브라함이 복음을 몰라도 구원받아. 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라. 최대 계명이에요. 이 계명을 지키면 영생이에요. 구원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런 이런 말씀으로 비춰보면은 오늘날 누가 구원받은 자인지가 보이는 겁니다. 어? 누가 구원받은 자인지, 진짜 구원받은지 그것을 알 수 있어요. 이 말씀으로 뭐 누구한테 가서 검증받을 것도 없이 이 말씀으로 자기 자신을 점검하면 자기 자신이 진짜 구원받은 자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왜 끄집어내느냐? 이 말씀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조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말씀을 끄집어냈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이 구원받은지 아닌지를 바로 본이어서 좀 살펴보겠습니다. 기도합니다.